잭! 잭! 잭!
왜? 무슨 일이야?
아, 마, 마, 마르코, 잭은?
어. 아직은 식량 창고에 잘 있어.
그건 뭐야?
아, 마시지도 않은 걸 갖다 줘가지고.
아, 아, 아 여기 그 나, 나침반 바늘에 좀 이상해졌어.
왜 무슨 일이야?
볼 줄 알아?
음,
저, 어,
이 근처에서 재미있는 일들이 종종 있어.
재밌는 일?
배가 사라지기도 하고 선원들이 사라지기도 하고.
아, 저게 뭐야?
유령선?
진짜 유령선?
상태가 좋은데? 좋았어.
아, 어, 아니 저기 가, 간다고?
물론이지.
미쳤어?
비싼 물건이 많을걸?
뭐 살아 돌아온다면.
그렇긴 하지.
어... 마르코는 거침없이 유령선을 향하며 같이 가자는 말도 없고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아. 바람이 멈추고 파도가 멈추고 시간이 멈춰선 유령선에 나는 마법에 걸린 듯 유령선을 향하며 기다려달란 말 못하고 무섭단 말도 할 수 없어. 고장난 나침반, 고장난 방향키, 고장난 이 세상. 유령선에
자, 전리품 좀 챙겨볼까?
따,
여기 바람도 한 점 없는데 저기 깃발은 혼자 펄럭여. 바다 가운데 떠있는 바다, 하늘 아래에 또 하나의 하늘. 루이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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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우와, 미안해.
아,
대신 이거 선물로 줄게.
이게 뭔데?
자,
아, 배에 선원은 아무도 없는데 부엌 구석에 물주전자 긁고 있어. 옷과 모자 가죽 장화와 빵과 과일과 술과 황금빛 꿀. 아버진 그렇게 평생 바다 냄새를 풍기고 칼리코 잭은 문을 열고 앤보니는 규칙을 깨고 포세이돈 메리는 유령선을 탔어. 유령선에서 훔쳐온 낡은 망원경 속으로. 로즈 아일랜드, 로즈 아일랜드. 잭!